우리는 탄 고려대점에서 점심을 먹을 겁니다. 뭐 먹지? 뭐 먹지? 뭐 먹냐고.
돈까스.
돈까스 김치나베를 먹을게요. 이게 담기. 언니 뭐 먹을래? 안녕. <laughs> 아니 어제 영상 편집하는데 하루에 두 개를 하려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. 저 편집자 구함.
아이고. 진짜?
네, 편집자 구함. 여기 써놔야 돼. 편집자 구함.
아, 공고. <laughs>
<laughs> 여러분 편집자 해주세요. 재밌다고요.
해주세요.
안녕.
여러분, 이걸 봐주세요. 이번 주 시작 브리핑이 얼마나 힘들었는데요, 저희가.
없어 아무도.
아직 안, 안 튀어난.
데이터 파트 보고 계신가요? 파트장님 이렇게 힘드셔요. <laughs> 아니 나 아까 면접 보는데 이게 햇빛이 이렇게 되니까 완전 내 얼굴이 하얗게 나오는 거야.
어, 어, 맞아. 약광이야.
어, 그래서 깜짝 놀라서 계속 왔다 갔다 했잖아. 안녕.
안녕.
돌아가게 되는 거죠.
다 모든 팀원한테도 다, 아.
네네네. 시트는 다 똑같이 보여요.
인프라 파트의
그리고 이제 실시간으로 누가 바뀌는 것도 다 보여요.
신입 팀원 안내예요. <laughs> 집에 가고 있어요. 고려대학교. 아니 너무 이쁘지 않나요? 한양대보다 고려대가 이쁜 것 같아요. 아닌가요? 오늘 본부가 저긴 다섯 시에 문을 닫아서 빨리 나왔어요. 그래서 집 가서 회의를 할 거예요. 안녕. 안녕하세요. 지금 옷이 바뀌었어요. 집에 와서 편한 걸로 갈아입었습니다. 오는 길에 스타벅스 거 이 뭐지? 스트로베리 요거트 같은 거를 사왔어요. 기프티콘으로 산 거라서 큰 거를 샀습니다. 블루베리 잼 머핀. 블루베리 잼 머핀. 멕시칸 브리또 밀박스 사왔어요. 이걸 빨리 먹고 우리 마케팅 파트 회의를 해야 합니다. 마케팅 파트 회의할 때 또 올게요. 안녕. 지금은 마케팅 파트 회의 시간입니다. 그래서 지금 줌 링크를 만들어서 팀원들한테 공유를 했어요. 아무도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. 저만 있어요. <laughs> 회의를 하고 있어요, 지금. 마케팅 파트 회의 시간입니다. <laughs> 좋아요. 저는 아까 파트원들한테 주기로 한 매뉴얼 만들 겁니다.
하기가 싫어요. 누가 해줬으면 좋겠어. 아니 근데 나중에 시험 기간 때 막 뭐지? 막 study with me 같은 거 하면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? 하고 싶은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세요. 저랑 같이 찍어요. 보이시나요? 우리 지금 엥크레 다이어리 썸네일 만들어요. 저 이렇게 힘들게 하네요, 홍석 씨가. 그 테두리. 아까가 나은 것 같죠? 하여튼 이렇게 어렵고 힘들게 썸네일을 만들고 있습니다. 올라갈 썸네일을 기대해주세요. 열두 시네 벌써. 내일의 다이어리에서 만나요. 안녕.